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1장 2절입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라는 것은 마치 모세의 말을 흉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은 영원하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증인으로 삼아 말한 적이 있었죠. 신명기 32장 1절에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이사야가 하늘과 땅을 부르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비행을 온 천하에 공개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존심을 생각해서 공개적으로 이 문제를 다루지 않고 쉬쉬해 왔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가장 창피하고 부끄러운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비행이 온 천하에 공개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미국의 대통령의 그런 참 수치스러운 모습이 온 천하에 공개된 적이 있었죠. 사실 이 미국 사람들은요, 대부분 그것들이 공개되지를 않길 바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TV와 이 매체를 통해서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이 이 백악관에서 근무하던 여자와 함께 그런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온 천하에 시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런 모든 것들을 보여주신 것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무리 대통령이란도 한들 그도 죄인이고 그리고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법정에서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 은밀하게 짓지만 결국에는 만천하에 공개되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알아야 죄를 짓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할 수 있는 것이죠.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죄를 쉬쉬하면서 감추어 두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침묵하신 것은 백성들이 스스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하나님께서 알면서도 침묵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눈물로 회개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끝까지 죄를 인정하지 않고 버틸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온 세상에 다 폭로해 버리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 죄에 대한 수치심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죄에 대한 수치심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하여 부끄러워해야 하고 우리의 얼굴을 붉힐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부끄러운 죄를 짓고 난 후에도 여전히 얼굴을 빳빳하게 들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나에게 이런 식으로 나오느냐라고 한다면 이미 우리의 양심은 죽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요, 무지막지한 배교자였습니다. 물론 역대서에서는 포로로 끌려간 후에 나중에 회개하는 것으로 나오지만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의 개혁을 완전히 소멸시키고 다시 우상의 나라로 만들어버렸던 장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므낫세의 손에 죽임을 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보면 이사야는 유다가 어렵게 지내다가 이제 막 잘 살게 된 때부터 엄청난 영적인 침체 후 다시 부흥기로 접어드는가 싶더니 결국 종말로 향하여 가라앉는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겁니다. 아하스의 부패로 돌이키고 히스기야의 부흥을 가져오게 한 것은 이사야의 예언 활동 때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는 앗수르라고 하는 엄청난 강대국이 결국 멸망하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강대국이 등장하는 것을 그가 보았습니다. 그는 북쪽 이스라엘 왕국이 영구적으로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자기 나라 유다도 새로 고개를 쳐들고 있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할 것을 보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이 세상의 많은 일들 속에서 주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일들, 우리의 눈을 열어서 이 세상의 멸망 속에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깨어있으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돌이킬 수 없는 파멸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론 나의 명예가 손상될까봐 더 쉬쉬하고 있다가 더 큰 파멸에 빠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 세상은 더 부패하려고 하고 더 타락하는 방향으로 세상은 나아가게 됩니다. 어느 한때 바늘을 도둑질하는 것을 보았다면 얼마 가지 않아서 우리도 소를 도둑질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남의 것을 탐하려고 하는 마음, 내가 노력해서 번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을 취하려고 하는 그 마음은 끊임없이 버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죄를 노출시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이 세상에 부끄러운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우리의 가운데 감추어 두고 있던 나의 그 죄악들, 이제는 하나님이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러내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올바르게 서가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세워지는 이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감추어 두고 있었던 나의 아픈 죄악된 모습들 이제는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달아 알아가는 믿음의 고백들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